네, 이번 강의는 1박 4연음에서 나눠지는 리듬 패턴 훈련과 거기에 쓰이는 기호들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고요. 그에 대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1박 4연음입니다. 그냥 4연음이라도 할 수 있겠지만 항상 앞에 몇 박이라는 게 들어가 주는 게 정확한 답이라고 저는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1박 4연음. 자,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모든 음표에는 박자를 분명하게 표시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러면은 따, 암 이렇게 됩니다. 여기에서 반으로 이렇게 나눠서 16분음표가 4개 있다는 얘기예요. 4개. 한 박자 안에서 음을 4개를 내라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1박 4연음도 일단 테누토라든가 스타카토를 가지고 우선 이 두 개의 기호를 가지고 훈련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 그런데 이제 주로 1박 4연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중음악이라는 거 했을 때 주로 많이 이 스타카토보다는 테누토를 사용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왜? 음의 길이가 짧은 관계로. 그리고 또 테누토를 사용해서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들어가야만이 이 1박 4연음 리듬 패턴이 정확하게 탄력을 받아서 잘 묻어나오기도 하지요. 무턱대고 그냥 크게 그냥 무조건 빰빰빰빰 그거를 약간 1박 4연음일 때는 피아노로 해서 약간 이렇게 크리센토가 된다라는 것. 점점 세게, 그 다음에 데크리센도, 점점 여리게, 약하게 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은 이거를 낼 때, 테누토를 낼 때 그냥 이것보다도 약 마우스피스를 정지 상태에서 부드럽게 피아노로 해서 이렇게 연주하는 게 내 혀도 탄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그냥 하나를 그냥 이렇게 낸다라고 생각하면은 좀 둔탁해지고 투박해지죠. 그거를 앞에는 살며시 피아노로 묻어가면서 크레센도 형식으로 드드드드 이런 식으로. 그럼 스타카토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훈련을 한 음을 솔음이 됐든 도가 됐든 라가 됐든 이 음역의 악기의 운지에 있는 어떤 음을 가지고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제가 옥타브 음을 자꾸 고음대를 가지고 하는 이유는 이 하이 주파수의 음들이 우리 사람 귀에는 빨리 전달이 돼요. 빨리. 그래야만 내 귀로서 이 음이 맞는가 안 맞는가도 잘 듣고 연주를 하셔야 돼요. 이 하이 음역대에서 또 소리 내는 게 정확한 음을 고르게 잘 낼 수 있을 때, 그게 적응이 됐을 때는 저음 쪽에서는 저음에 공진이 생기고 이런 게 생겼을 때 별 무리 없이 저음에서도 편안하게 음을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지금 1박 4연음에서 테누토와 스타카토를 가지고 방금 솔음을 사용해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. 한 박자의 음을 4개를 냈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1번 항이라고 놓고 봤을 때 2번 항은 어떤 게 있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1박 4연음은 이 한 박자의 음을 4개 내는 게 다른 곡과는 달리 내 몸속에 탄력을 붙여서 항상 이 리듬을 몸속에 가져가셔야 됩니다. 드드드드 드드드드 드드드 드드드드. 그래야만이 이 2번 항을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왜냐? 네 개를 한꺼번에 한 박자에 내는 거는 좀 쉬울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두 개의 음을 내고 세 번째가 쉼표가 들어갔어. 그 자리에. 그 자리에 16분 쉼표가 들어갔다는 얘기지요. 그리고 마지막 음을 또 음을 내서 마무리를 한 박자로 지어놨어요.
자, 그러면은 테누토로 먼저 한다라면은 제가 입으로 말한 소리는 드라 그랬죠. 그러면 여기서 드드, 이 쉼표가 있을 때 8분 쉼표는 제가 시옷 발음으로 읒 깊게 내라 그랬고요. 16분 쉼표는 으라 그랬어요. 드드, 으드 이렇게 되겠죠. 이게 묵음으로 쉼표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. 으가 드드, 드, 드드, 드, 드드, 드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드드, 드, 드, 드드, 드, 드, 드드, 드, 드드, 드, 드드, 드. 아시겠어요? 자, 일단 입으로 말하는 소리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또 여기서 3번 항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기호로 설명하는 건 좀 이따고요. 자, 3번 항에는 또 뭐가 있는가 한번 볼게요. 얘를 거꾸로 엎어보세요. 자, 이렇게 되겠죠. 이제 또 반대입니다. 자, 입으로 내는 소리는 이거예요. 드, 드, 드. 1박 4연음 4개 낸 데서 그 리듬 패턴을 몸의 탄력을 가지고 이어가야 돼요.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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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. 이거를 잘못하게 되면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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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 하게 되면은 이게 되겠죠. 1박 3연음에서 나눠지는 것에 나왔던 이게 돼버릴 확률이 많아요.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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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. 보통 이렇게 하세요. 제가 같이 수업을 해보시면. 그런데 이거를 제가 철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이 개념과 25, 25, 25, 25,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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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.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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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 안 됩니다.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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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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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아시겠어요? 자, 그러면 4번에는 뭐가 있는가 한번 볼게요. 4번에.
자, 또 이게 있겠죠. 이거 아마 이런 악보 보셨을 거예요. 이 앞에 쉬는 16분 쉼표 이거 제가 8분 쉼표는 으시라고 그랬습니다. 16분 쉼표는 으라고 그랬어요. 이 쉼을 으, 뜨뜨뜨, 으, 드드드드, 으, 드드드, 으, 드드드 하게 되면은 잘못됩니다. 그 박자는 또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으, 드드드, 으, 드드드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으을 하지 않고 으드드드, 으드드드, 으드드드 하면은 거기서 으 누를 때 개비가 생겨가지고 박자가 몰리게 돼요. 그러니까 으 하지 말고 으, 으드, 으드, 으드드드, 으트트트, 으트트트, 으드드드, 으트트트 이렇게 하시란 얘기예요. 이해하시겠어요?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해는 가십니까? 자, 으드, 으드드드, 으드드드, 으트트트 아셨죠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5번 항으로 한번 가볼게요. 5번 항. 자, 참 보니까 많이 복잡해 보이시죠? 전혀 안 복잡합니다. 이 1박 4연음 음 4개 낸 데서만 자유롭고 리듬만 내 몸에 실을 수 있으면은 이제 쉬워지는 거예요. 여기도 억지로 드, 으, 드, 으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이으세요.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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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. 템포를 주게 되면은 빰빰빰빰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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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 이거예요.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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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.
드, 으, 드, 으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드 불면서 으는 이미 여기로 들어가 버립니다. 자, 1박 4연음에서 쉼표를 중간중간 사이에 넣어서 쪼갰을 때는 이 으가 앞에 음 낼 때 묻어가 버립니다. 템포를 주게 되면은 드드드드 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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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. 이 탄력, 리듬의 이 바운스, 리듬의 탄력을 잘 살리란 얘기죠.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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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. 제가 손으로 치고 있는 거는 네 개를 치고 있어요. 입으로는 지금 드, 으, 드, 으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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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 박자가 나오죠. 자, 이렇게 훈련을 하신다는 얘기죠. 자, 그 다음 6번 항은 뭐가 있는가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또 얘를 반대로 됐죠. 이거는 반대로 드, 드, 으, 드, 으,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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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드, 으, 드, 으, 드, 으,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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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. 이 앞에 으도 묵음으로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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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 이렇게 묵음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. 억지로 으드, 으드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억지로 으드, 으드 하려고 그러면은 박자 템포가 주어지면은 박자가 밀려버려요. 탄력을 가지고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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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 편안하게. 자, 좋아요. 그러면은 지금 1박 4연음을 우리가 주로 많이 쓰이는 것 중에서 이렇게 제가 분리를 시켜서 6개 항목을 만들어 봤어요. 그럼 이게 훈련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. 여기서 이렇게 한 음만 놓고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. 앞에 제가 강의했던 1박 3연음에 대해서 자유로워라. 1박 3연음에서 기호를 사용하는 걸 자유로워졌으면 1박 4연음은 또 조금은 힘들겠지만 또 자유로워진다는 얘기죠. 그렇게 단계를 밟아 올라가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
자, 그럼 여기서 2번 문항에서 여러 가지로 또 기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거 스타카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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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득, 득, 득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자, 이렇게도 만들 수도 있겠고, 그렇겠죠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스타카토로 훈련하는 거예요. 빰빰빰빰, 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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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득. 이러면은 1박 3연이 나와버리죠. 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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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득. 1박 4연음 이 리듬에서 자유로워야만이 된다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2번 위에 2번 기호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앞에 음을 테누토로 눌렀어요. 자, 그러면은 3번 기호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되겠죠. 이 각 항마다 이런 연주가 내가 입안에서 혀의 놀림이 그렇게 자유롭게 되셔야 돼요. 이게 해결이 다 되고 나면은 뭐 어떤 장르든 간에 해결이 다 됩니다. 어떤 장르든 간에. 혀를 가지고 1박 4연음에서 이렇게 내가 다 쪼갤 줄 알고 다 소리를 낼 줄 아는데 이렇게 이런 거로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, 곡들이. 다.
그래서 이런 훈련들 과정을 통해서 내 연주가 더 발전이 되고 확고한 연주를 하게 되고 정확성을 가지고 연주가 하게 된다는 것이죠. 자, 그러면은 3번 문항에 넘어왔을 때 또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죠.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항상 불기 전에 텟, 이 리듬 한 박자에 4개 나오는 거를 잊지 마세요. 그러면 여기서 하나, 첫 번째 음을 불고 쉬고 두 개의 음을 정확하게 25, 25, 25 쪼개가지고, 자, 이렇게 1번 기호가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2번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1박 4연음도 마찬가지로 1박 3연음에서 나눠진 것 마찬가지로 음정 박자 리듬은 다 정해져 있습니다. 소리의 색깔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색깔을 지금. 소리의 색깔이 내 색깔이 변하는 거. 맛있게 어떻게 느린 곡일 때 써야 될 거, 빠른 곡일 때. 자, 그럼 2번 기호를 한번 이렇게 되겠죠. 자, 3번 기호로 넘어가 볼게요. 이렇게 되겠죠. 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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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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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, 트, 드, 트, 트 이렇게 되겠죠. 이 훈련 꼭 하셔야 돼요.